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 저희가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촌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 아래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가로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시나이까? 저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그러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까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주시고 이 시간 저희들을 불러 모아 주셨사오니 우리 모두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 주일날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가을이 되어서 예, 시원하고 좀 날이 좀 시원해져서 우리가 생활하기가 좀 편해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에, 오늘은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제목으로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는 집에 방문했는데요. 이 집은 나사로의 집입니다.
나사로가 살고 있는 이 동네가 예수께서 한 촌에 들어가심에 이 베다니라고 하는 촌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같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이제 마르다와 마리아를, 이 두 자매를 비교하는 이러한 이야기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마리아가 더 좋은 것을 택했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마르다는 좋지 못한 것을 택한 것처럼 우리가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르다가 한 거는 무엇이고 마리아가 택한 것은 무엇인가, 요 두 가지를 우리가 잘 살펴보고 어, 이 믿음에 도움이 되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무엇을 하였지요? 삼십팔 절. 저희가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촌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마르다는 예수님과 제자가 베다니 촌으로 들어왔을 때에 예수님을 만나서 이 마르다 언니가 예수님과 제자들을 자기 집으로 영접해서 대접하는 일을 이 마르다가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훌륭한 일입니다. 마르다는 너무너무 좋은 일을 했어요. 우리가 이 마르다의 한 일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고 이걸 칭찬해야 되고, 마르다는 너무나 훌륭한 일을 했어요. 왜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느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삼 년 반 동안 집이 없이 떠돌아다녔습니다. 낮에는 전도하고 병자를 만나면 고쳐주시고 밤만 되면은 제자들과 같이 산에서 잤어요. 예수님은 홈리스였어요. 예수님은 집이 없었어요. 산에서 주무셨어요. 기도하시면서.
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다니면서 항상 시장하시고 굶주리셨어요. 오죽하면 무화과 나무를 지나가면서 무화과 나무에 혹시 열매가 있을까? <laughs> 너무 배가 고프니까 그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찾을 정도로 예수님은 굶주리고 배가 고프고 시장하신 분이었어요. 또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갈 때에 그 밀을 뜯어가지고서는 그거를 비벼가지고서 밀을 먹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당신 제자들이 왜 남의 밀밭에 들어가서 밀을 볶아가지고 그렇게 먹냐고 비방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제자들을 변호해 주셨죠. 오죽하면은 밀밭에 가서 밀을 비벼다가 먹을 정도로 제자들이 그렇게 굶주리고 시장하고 배가 고픈 그러한 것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생활이었어요. 그런데 마르다는 예수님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자기 집으로 영접해서 음식으로 예수님을 공궤합니다. 처음 만난 예수님을 이렇게 마르다는 정성껏 음식을 대접하고 예수님이 시장하신 것을 알고 자기 집으로 영접했어요. 이것 때문에 나중에 오빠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이 이곳에 와서 오빠를 살려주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마르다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이 일이 얼마나 위대하고 훌륭한 일인지 몰라요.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율법사, 제사장들은 예수님의 이적과 표적을 보면서도 예수님이 하늘나라의 그 훌륭한 말씀을 전하는 듣도 보다 못한 그러한 하늘나라의 말씀을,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을 듣고 알면서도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대접하지 않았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집으로 영접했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훌륭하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흘리고 죽으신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위에 계시는 동안에 많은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헐벗은 사람, 어려운 사람, 병자들을 고치신 것을 많은 사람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늘에서 오신 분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은 창조주시고 예수님은 메시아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이 땅 위에 얼마나 많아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마음에 믿지 않아요. 예수님은 한 사람의 인간 성인으로만 알고 머리로만 예수님을 알고 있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거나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지 않아요. 그런 세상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그런 사람들이 오늘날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습니까? 사랑하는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세요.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 것 다 빼버리고 우리 마음에 있는 죄도 다 빼버리고 우리 마음에 악한 마음도 다 빼버리고 우리 마음에 세상적인 유혹 다 빼버리고 내 마음속에 있는 욕심, 탐심 다 빼버리고 세상 자랑 다 빼버리고 다 쓸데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가난하게 비우고 내가 잘못한 것 때문에 애통하면서 이 세상보다도 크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할 때에 우리는 영생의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거 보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마음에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늘나라로 인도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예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에 영접하세요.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부모님 가운데, 여러분 남편이나 여러분 아내나 여러분 자녀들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예수님을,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없으면은 우리는 아무 희망이 없어요. 생명도 없어요. 우리는 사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누구든지 그 사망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소유하지 않은 사람은 희망이 없어요. 생명이 없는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거 보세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 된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아직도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떻게 우리가 그걸 알 수 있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예배드리지 아니하고 교회에도 나가지 아니하고 기도도 하지 아니하고 성경도 읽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은 예수님을 그 마음에 아직도 영접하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와 늘 교통을 하게 돼 있어요. 예배를 쉬지 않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면서 기도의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새 생활을 할 수 있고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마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대접한 후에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나사로는 예수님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예수님과 친구가 됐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장 십삼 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이거 보세요. 이제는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내 친구 나사로가 죽었다. 가자. 예수님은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를 친구처럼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마르다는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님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다 예수님과 친구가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친구예요. 아무것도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내 마음에 가득 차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부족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내 마음에 모시고 내 인생 끝날 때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마음에 모시세요. 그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나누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 두 번째. 자, 마리아는 어떤 걸 택했습니까? 마리아는 이 마르다의 동생입니다. 예수님 발 앞에 딱 앉아가지고 뭘 했지요?
삼십구 절 본문. <clears throat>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 아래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첫째는 뭐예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생활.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를 경청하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사람. 그것이 마리아였어요. 오늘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예, 다 자기 생각, 자기 뜻, 예, 자기의 원하는 대로, 또 자기가 배운 대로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세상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늘 경청하는 사람, 이 마리아처럼 발 앞에 앉아서 겸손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되자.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무슨 예수님은 이 세상 이야기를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하셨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 구약의 선지자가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율법이 무엇을 뜻하는지, 그리고 내가 이 세상에 왜 왔는지, 내가 너희들을 만나서 무엇을 주려고 하는지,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생명을 살리는 생수다. 나는 하늘에서 온 사람이다. 예수님, 너희들이 만나는 예수가 내가 누군가를 예수님이 확실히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을 마리아는 잘 경청하고 예수님을 믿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영생을 얻게 된 거예요.
나중에 오빠 나사로가 죽었을 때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뭐라 그러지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너는 이것을 믿느냐? 이 얘기를 예수님이 누구한테 한 거지요? 마르다에게 한 겁니다. 마르다에게. 오빠가 죽었을 때. 이 엄청난 이야기를 마르다에게 했어요, 예수님이. 자, 마르다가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예수님이 아무한테나 말씀을 안 하세요. 이 엄청난 얘기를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알려준 겁니다. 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거 예수 믿는 사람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유명한 말을 누가 했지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감옥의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리고 감옥에서 밤중에 찬송하다가 간수가 벌벌 떨고 바울 앞에 무릎을 꿇었을 때에 바울이 한 얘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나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겸손하게 가난한 마음 가지고, 애통하는 마음 가지고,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그 생명의 말씀, 내가 그 말씀을 먹어야 내가 살겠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하늘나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이 귀중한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참 친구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분이 영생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에. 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지요? 사십일 절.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그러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따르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마리아가 하고 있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일, 이것도 훌륭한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지요? 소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주는 것도 결단코 잊어버리지 않겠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자 하나에게 냉수를 대접하는 그 대접하는 손길도 예수님께서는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손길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약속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접하는 분들, 이 대접하는 분들 엄청난 하나님의 큰 훌륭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대접하는 겁니다. 그 손길 손길 하는 것을 하나님이 결코 잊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리아가 이 훌륭한 일을 했어요. 또 마리아도 예수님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이 놀라운 좋은 편을 택했어요. 이 두 가지. 예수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일, 그리고 소자 하나에게 냉수 주는 것까지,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사람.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섬기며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마음속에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는 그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우리들이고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며 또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사람으로서 행복한 믿음 생활, 그래서 주님 앞에 열심히 나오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